3, 2, 1, go! Hi. 님 남자친구 있음?
아니요.
님, 옆에 있잖아요.
나랑 별 보러 가지.
모함 크크크크크.
왜 옆에 있는데 몰라요?
여자가 아까움.
저 새끼가 쳐 돌았나?
뭐래, 이 벽돌 탈모 빡빡이가.
얼굴도 별로임.
탈모 빡빡이는 조용히 하셈. 자기야, 혼내줘 얘네들. 얘네 나 괴롭혀.
어쩌지?
내가 갈게. 이 친구 게임 주인공인데 주인공이 죽으면 안 되잖아. 안녕.
바람이 투표.
잘가.
나도 너 따라서 갈게. 기다려줘. 안녕.
안녕.
니네 누군지 아니?
하지마!
할 말이 없네. 쪽.
반칙, 반칙이요.
왜?
님, 제가 칼 집으려고 했는데 칼을 발로 밟아버리는 건 뭐죠?
선 넘네.
원래 그런 게임이에요.
칼을 못 집게 밟으신 거니까 이건 실격해. 인정하죠?
그걸 인정할 것 같아요. 제 경험에 따르면 위로 올라가야 잘 잡히더라고요.
응, 아니야.
내가 너보다 고수야. 내가 너보다 쓰레기킹 많이 했어.
아, 그건 좀 기분 나빴음.
누가 오셨어요?
기분 나빴으면 감사합니다.
야!
일단 칼 좀 치우고 말하시죠.
에이, 장식용 칼이에요.
장식용은 임네 아니. 안녕? 저기요?
잼민이다.
아, 오늘 진짜.
님, 저한테 하는 말 아니죠?
네.
님, 궁금한 게 있어요.
저요?
네.
안녕.
Yeah. 아까 내가 인사할 때는 무시하더니 내가 다른 여자한테 말 거니까 인사 안 해? 너 나 좋아해?
아, 뭐해!
너 나 좋아하냐고.
응.
너 나랑 일부러 커플팅 맞춘 거지?
빨리 오셈.
방해하지 마셈. 중요한 순간이.
님은 남자친구 있어요?
네.
구라치지 마시고.
진짜예요.
답정너 아님.
어떻게 만났음?
그냥 친구로.
님 남자친구 나보다 잘생긴?
네.
이거 100% 구라다.
떨어져라, 떨어져라.
저한테 하는 말 아니죠?
네.
누구한테 말하는 거지?
뭐야 이건?
자기 암시를 걸어버리네.
저기요.
왜요?
걸프는 어디 있음?
님이 이제부터 내 걸프야 쌤.
저요.
네. 왜 이렇게 느림? 뭐임? 님 럭키로임 왜 날라다님? 걸프야, 우리 어떡할까?
수없이 힘든 시간이 지나고.
어, 걸프다. 님 걸프 맞죠?
네.
어디서 개수작이야? 걸프는 너랑 다르게 생겼어.
염색한 거야.
빨간색 옷은 그리고 그 빌어먹을 비니 모자는 뭔데?
누가 가지?
걸프야, 니가 가라.
엔딩 못 봤는데.
걸프야, 꼭 엔딩 봐라. 알겠냐?
갑자기 왜?
엔딩 보라고, 바보야. 내가 갈게.
안 돼.
야, 피코.
응.
걸프를 부탁한다. 걸프를 엔딩까지 데려다줘. 알겠지?
알겠어.
걸프야, 걸프야. 아니네, 얘야.
왜?
너 때문에 사람 헷갈리잖아.
보프 개사친.
사칭 아니야, 나 실제로 보프야.
마이크 어딨어?
다른 방법이 필요해. 생각하자, 생각하자.
아, 바로 그거야.
마이크 들고 다니기 귀찮아서 집에다 놨어 잠깐.
집에 갔다 와.
딱 봐도 잡.
이거라미네. 설마 함정인가? 피해서 가봐야지. 와, 당근이다. 당근님, 너 재민이니? 너 재민이니?
채 썰리기 싫어.
여보세요? 야! 그만 웃길라 막판이라고!
Hey girl, shake it, shake it. I wanna see you naked. The way you work it, it is making me horny. Hey girl, work it, work it. You make me wanna hurt it. The way